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는 새로운 세대의 모빌리티 라이프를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모델로 현대자동차가 캠핑과 여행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설계한 차량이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이동식 주거 공간으로 모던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담고 있다. 특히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는 하이브리드와 전기 버전으로 제공되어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되고 있다. 외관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파라메트릭 다이내믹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넓은 엘이디 라이트바와 강렬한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낮과 밤 모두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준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게 이어지며 차체의 볼륨감과 캠퍼의 실용성을 동시에 표현한다. 루프에는 전동식 팝업 루프가 탑재되어 있으며 주차 시에는 간편하게 확장되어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한다. 후면에는 대형 수납함과 전원 포트가 장착되어 캠핑 장비나 전자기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가 자랑하는 럭셔리 감성과 첨단 기술이 한눈에 들어온다. 운전석과 보조석은 회전형 구조로 되어 있어 주행 중에는 편안한 시트를 제공하고 주차 후에는 거실 공간으로 변환된다. 내부는 고급스러운 우드 패널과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호텔 수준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중앙에는 스마트 디지털 대시보드와 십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한눈에 제어할 수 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블루링크와 완벽히 연동되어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오디오, 심지어 침대 모드까지 설정이 가능하다. 주방 공간은 미니멀하면서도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덕션 레인지, 소형 냉장고, 싱크대, 그리고 접이식 조리대가 포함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요리를 즐길 수 있다. 캠핑용 식기나 조리 도구를 수납할 수 있는 전용 수납함도 충분히 제공되어 있다. 침실 공간은 팝업 루프를 확장하면 queen size bed로 변환되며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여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한다. 창문에는 전자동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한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에너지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이다.
전기 버전에는 백이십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태양광 패널이 루프 상단에 장착되어 주행 중 또는 정차 중에도 자동으로 충전이 이루어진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강력한 출력과 탁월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한다. 편의성과 안전성 면에서도 현대 캠퍼는 최고 수준이다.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주차나 캠핑 장소 진입 시 탁월한 시야를 제공한다. 캠핑을 즐기는 동안에도 외부 감지 센서가 주변을 자동으로 모니터링해 안전을 확보한다. 차량 하단에는 독립식 서스펜션과 전자식 주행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추가되어 산악지역이나 해변에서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다. 실내 공조 시스템은 이온 필터와 고성능 에어컨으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조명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색온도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 또한 현대 캠퍼는 디지털 노마드와 장기 여행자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으로 설계되었다. 실내에는 고속 무선 인터넷과 다수의 유에스비-C 포트, 이백이십 브이 전원 콘센트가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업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다. 음향 시스템은 보즈 프리미엄 오디오가 탑재되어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다. 현대는 이번 이천이십육 캠퍼를 통해 모빌리티와 라이프의 경계를 허물다라는 비전을 현실로 만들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집과 사무실, 그리고 자연 속 쉼터가 하나로 이어진 새로운 공간을 제시한 것이다. 미래의 캠핑 문화는 단순히 야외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완벽한 자유의 형태로 진화하고 있다. 출시 가격은 기본형이 약 칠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전기 모델과 풀옵션 모델은 약 일억 원대 중반으로 예상된다. 다양한 맞춤형 옵션 패키지도 제공되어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구성할 수 있다. 컬러는 화이트, 실버, 블루 메탈릭, 그리고 매트 블랙까지 총 여덟 가지가 제공되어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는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다. 여행과 휴식, 그리고 일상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완벽한 플랫폼으로 새로운 세대의 캠핑 문화를 이끌어 갈 모델이다. 자연 속에서의 자유와 현대의 기술이 만나는 순간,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가 보여주는 진정한 가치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모빌리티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 Ultimate Auto Review와 함께하세요.